물이다! 이게 더 맛있을 거야.
거의 먼저 발.
우와. 어, 산 찍으려 했는데 산이 안 나와요.
우리 포테이토.
물이다! 뭐가 없는 듯? 뭐, 뭐부터 사야 되지?
하나 리스트 안 적어놨어?
아니야, 욕심 부리지 마. 여기 피자 판다, 승원아.
은서 여기서 옷 벗고 이러고 있어.
추워.
은서 일어나. 은서. 봄에 옹골레 보일 파스타 해줘.
맛있겠다.
아니 옹골레 보일 파스타라 했는데.
뭔 소리야? <laughs>
옹골레 보일 파스타라 했는데? 옹골레 오일 파스타인데?
옹골레.
뭐 살래?
너, 너,
냉동 하나 사야지. 만두 살까? 피자 살까?
피자.
만두는? 안 돼?
<laughs> 너 많지 않나 싶은데. 아! 야식, 야식.
야식이 당연히.
왜 화를 내지? 아이고, 안녕.
맛있게 먹어.
맛있게 먹어.
맛있다. 이거 먹어볼래, 이거?
아, 뜨거워. 뭔데? 특밥?
그냥 국밥 같은 거야.
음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.
야, 여기 맛있다. 잘했네. 신메뉴래.
새우짬뽕?
아, 왜 줄어들질 않지?
파이팅! 음. 한쪽은 많이 뜨거워지고 한쪽은 많이 차가워져서 비가 오는구나.
응. 이승기 지금 어디 있는 줄 알아?
왜?
빨간 쪽도 아니고 파란 쪽도 아니고 그 중간에 회색에 있대, 회색에. 아무 폭우도 없고 폭염도 없고 잔잔한 곳에 있대.
왜?
뭘 욕심부려? 배부른데? 도착.
보시면은 에어컨 비치되어 있고요. 리모컨도 같이 부착되어 있으니까 그거부터 틀어주시면 되시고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여기서부터 돌자.
응.
일단은 소금빵 하나 먹고요. 샤깔라.
너 다 안 먹을 거잖아, 그거.
알았어.
안 말하니? 일단 살짝 갔다 오자. 소금빵 맛있어?
응.
그때 먹었던 건가?
맞아.
치즈케이크?
이거 먹으면 안 돼?
치즈케이크 먹어? 나는 이거.
치아바타?
응.
이것도 있네. 소시지 배수실에.
이거 먹을까? 저 치아 먹을까?
이게 더 맛있어 보여.
그래서?
욕심 no no. 초콜릿 아이스 하나랑 망고 스무디도 같이 해주세요.
우리가 항상 오는 데마다 사람이 없어.
그러게. 아이고. 아이고.
이거 뭐해?
잘 찍어,
<laughs> 얘 이은서다. 봐봐. 사이좋게 오십 대 오십이라니. 얘 무조건 이은서다.
짜잔.
뜨거워 뜨거워.
뜨거 뜨거.
해볼게. 하나 하나만 해볼게. 그래서 내가 이걸 까서 한 덩이만 여기다 놓을 테니까 나머지는 좀 나눠줄 수 있어?
어. 어.
천천히 먹으면 많이 좋고 많이 먹고 좋지 뭐. 맞지?
응.
음료수는 왜 안 어, 진짜 어.
아, 뭐 갖고 싶어?
나. 나 먹고 싶은 거 꺼내. 나는 물이어도 돼.
물, 일단 물로 시작할까? 그리고 마지막에 입가심으로 다 이렇게 쳐.
나 물.
시원이요?
야, 스키.
두 개씩 올려.
테스트용이 앉아. 너 먹어볼 거야, 근데.
나 좀, 근데 좀 배고픈 것 같아.
그 같은 거야, 배고파?
배고픈 게 확실합니다!
물 때려?
다른 사람들은 다 어떻게 저렇게 많이 먹었을까? 잘라주실 수 있나요?
어, 한 잔에 먹어야 되는데.
이걸 어떻게 한 점에 먹으라는 거죠? 감사합니다. 파리가 너무 많아.
파리?
응.
그럴 수 있지. 자, 이게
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점이거든. 그래서 총. 근데 이만 사천 원이니까 한 점에.
한 점에 한 사... 다 먹으면 내일쯤 되겠다.
숟가락 내가 다 먹으면. 이거 너 먹어볼래?
아니, 너 먹어.
음. 먹구름이 오고 있어요. 자기. 구독자분들한테 인사. 시크해 아주. 야, 파리야. 너 뒤질래? 자기.
왜 이래? 어?
아.
배고파?
어. 더워요?
아, 싫어, 싫어, 싫어.
저 할 거예요.
네.
닭발도 있어.
닭발 전자레인지 아니야?
돌려올까? 근데 그럼 야, 어?
반대로 해. 반대로 해야 돼.
<laughs> 왜 삐졌어?
안 되겠어.
맛있겠다, 맛있겠어.
뭐야? 여기 호랑이캠핑 배달 아무것도 안 되는데?
너 먹으면 안 돼?
나도 있어, 여기.
음.
맛있다.
어, 그래.
어?
그지?
응.
근데 너무 단촐한 식사 아니야?
왜? 우리가 제일 비쌀 거라고?
고기값만. 근데 진짜 만족스러운 식사다.
네?
맛있으니까.
뭐야 좋아요.
까매졌어.
어.
그 밤에 낮에는 빠진데 어. 밤에는 뭐 풀파티 하는 데가 있나 봐, 클럽처럼.
미쳤냐? 안 돼.
풀파티 하는데 안 된대.
아, 다음 주에 다음 주 토요일만 지나면 진짜 해방될 생각에 아 너무 행복하다.
그건 꿈이야, 다빈. 꿈이야.
나 요즘 해방일지 쓰고 있어.
또 시작이네. 아. 야, 니 다빈아, 니 바퀴벌레 잡을 수 있냐?
바퀴벌레를 왜 못 잡아?
야, 못 잡는데?
너 무서워하는 거 단무지 말고 더 있었어? 등치값 좀 해. 아니 그럼 꼭대기도 무서워하냐?
껍데기 무섭지.
야, 너 쥐 무서워하냐?
그치, 무섭지.
은돌이 생일 언제야?
은돌이 유월.
이월?
응.
딱 좋네. 나 경찰 붙고 거기 월급으로 고프로 하나 사줘야겠네. 야, 넷플릭스 내가 추천해줄까?
뭐?
카터 봤어?
뭐라고?
카터.
카타가 뭐야, 그래서? 모른대. 이은서 로맨스 코미디 최애 장르.
그러면 카터 보면 안 돼. 카터 두 시간 동안 액션만 나와.
<laughs>
오늘 그거 나오잖아. 우영미.
아, 우영미?
우려 뭐야?
너 운동 시작했다고?
응, 운동 운동.
강민재랑 은돌이랑?
응. 아, 야, 맞다.
우리 세 명이서 가가지고 그 호구 잡힘. 일단 우리가 운동 하나도 안 하게 생겼잖아, 셋 다. 한 명은 뚱뚱이고 한 명은 멸치고 한 명은 멸치잖아. 그래 가가지고 치킨 백 마리 사주고.
야, 운동 좀 알려주라.
아니 진짜 알려줄게. 아니 체급이 너무 안 맞잖아.
싸매창이야, 이 새끼.
우리 운동 아는 사람이 셋 중에 아무도 없어.
이 초반에 이제 맨몸 운동이지.
아, 싫어.
싫은 거 다 참고 사는 거야. 어떻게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살아.
너무 스파르타식으로 가면 육십만, 난 육십만 원 땅에 버린 기분이야.
아니 근데 스파르타도 아니고 스테파르타는 뭐야?
너무 힘들게 가르치면 안 돼. 나 그거 육십만 원 그냥 버린 기분이라고. 무슨 강아지 스테파르타. 나
목표 목표.
목표가 어딨어? 목표 같은 거 없지.
바프 바프.
근데 솔직히 말해서 니는 있잖아. 헬스장 안 다니고 니네 집 계단 오르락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도 은돌이 목표가 있어?
아, 또 시작이네. 그래서 바디 프로필.
바디 프로필 삼 개월만 준비하면 다 찍을 수 있어 진짜. 근데 여자는 그게 중요해. 힙.
나 힙 커.
힙이랑 여자는 허리.
허리가 좋아야 돼.
허리 얇은데.
지금 가서 찍어보면 다 누구야?
그 지금 값 쓰라는데?
뱃살에 도너츠 달고 다니는데.
뱃살이 더 멋지다는데?
몇 살 도넛이야?
<laughs> 어떤 남자랑 여자랑 한 시간 동안 그 천국의 계단 한 시간 동안 탔는데?
나 그거 안 써줄 때 징계하면서 해봤어.
<laughs>
그, 그 뭐야, 니 그 가슴 모아주는 기, 기계 있지, 그거.
가서 모아주는 기계가 있어?
그거 은도리 하라 그래.
그거 아래 가슴 커진대.
진짜로?
아니, 가슴 커진 게 아니라 뭐가 있어.
뭐하긴데?
나, 나 완전 서로 다른 방향을 보고 있어.
뭐라고?
서로 다른 방향을 보고 있어.
<laughs>
당연하게 너가 먹네.
Thank you. 이거나 먹어라 이 새끼야. 나 목표 있다. 방금 정했어.
뭔데?
나 건강한 돼지 할게.
기술이랑 붕이 내기를 하는 거지. 그러니까 은돌이는 바프.
안 돼.
그다음
나 바프 그거에서 찍을 거면 하루 필름.
하루 필름 찍는데.
진 사람이 이제 하루 노예.
음. 내가 너희 할게.
그러면 진 사람이 하루 왕.
진 사람이 하루 왕?
어, 왕.
그럼 내가 질게.
답이 없네.
내기는 의미가 없다니까.
야, 근데 야, 솔직히 말해서 야, 있잖아.
응.
네가 일단 운동을 시작하겠다는 결심을 한 것 자체가 일단 나는 성공했다고 봐.
맞지. 이미 결장 긁었다니까 내가.
간지러운 바람 웃고 있는
삼백 미터 앞 신림일교 앞에서 관악세무서 방면 좌회전입니다. 일 차로를 이용하세요.